안녕하세요. 웬디정입니다. 자, 아직도 스켈링-컷을 하시나요? 오늘은 커트 요금 오만 원 시대를 선도할 디톡스 컷을 소개해드립니다. 두피 모발 클리닉 효과를 동시에 제공하는 따봉 디톡스와 커트 기술의 콜라보 시술로 탈모 예방 그리고 모발 클리닉 효과를 고객이 온몸으로 체험할 수 있는 최강 고객 만족도 제공하는 커트 신 메뉴입니다. 자, 오늘 모델의 두피가 매우 건조하고 또 검은 옷을 입었을 때 예의 없게 소복히 쌓이는 하얀 두피 가루들. 자, 오늘 따봉 디톡스 컷을 통해서 완전하게 깨끗한 두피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오늘 시술이 음, 어떻게 진행되는지 함께 봐주시고요. 자, 지금 도표를 보시면은 디톡스 컷과 스, 스케일링 컷의 차이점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영상과 함께 해주세요.